네, 두 번째 시간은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강소기업을 소개하는 주목 강소기업 시간입니다. 오늘은 골프피플의 이 한승수 대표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어, 골프피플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저희는 그 골프 치는 동반자를 매칭해 주는 것부터 해서 골프 레슨 매칭까지 골프 치는 사람들을 연결해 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골프피플 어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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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골프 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매칭을 해주는 앱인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기존에 이 많은 이 dating 앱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거랑 좀 방식이 유사한 건지 좀 궁금합니다.
어, 네. 매칭 방식은 지금 그 자기가 갖고 있는 골프 실력부터 해서 그리고 지역이랑 성별 등을 구, 구분해서 매칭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어, 과거 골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미 좀 그 경제적으로 성공하였거나 좀 시간적으로 여유 있으신 분들이 이용하는 어떤 럭셔리 그 스포츠라는 이미지가 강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온라인 공간에서 이 사람을 검증해서 그 사람들을 매칭해주는 서비스보다는 어떤 지인에게 정보를 의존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뭐 아시다시피 요즘에는 굉장히 엠지 세대부터 굉장히 많은 유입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나와 좀 더 어울릴 만한 사람들을 미리 온라인 공간에서 sorting을 해주고 이 사람들과 같이 그 골프를 즐겼을 때 시너지 효과가 훨씬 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돕는 역할을 하는 걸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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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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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다면 이 골프피플의 주요 사업, 사업 분야에 대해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는 초기에는 이제 일반인 골프 그 유저들을 이제 매칭해주는 서비스로 시작을 했었고, 현재는 지금 프로 레슨 프로들이 이제 저희 유저들에게 레슨을 제공할 수 있는 레슨 매칭까지 서비스 영역을 확장을 했고요.
네. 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프리미엄 서비스로 해서 아무래도 기존에도 이제 골프를 이용하고 있었던 좀 더 그 하이 레벨 그 포지션의 커리어를 가지신 분들이 자신의 비즈니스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어, 그 커리어를 검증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골프를 같이 즐길 수 있게끔 연결해주는 서비스까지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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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제 화면에 나오는 이 방식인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뭐 대표적인 사례로는 최근에 뭐 골프 인플루언서, 뭐 골플루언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 골프를 컨텐츠로 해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그, 그 업로드 컨텐츠를 업로드를 하고 활동을 하고 계신 인플루언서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네. 그쵸. 예. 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회원제 골프장 같은 곳에 대해서는 좀 접근성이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많고, 그에 반해서 이제 어, 기존에 골프를 즐기시던 회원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사실상 그런 회원권 골, 골, 어, 회원권을 좀 놀리고 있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연결해서 어, 회원제 골프장을 이용해서 자신의 좀 그 골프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싶어하는 인플루언서나 이런 회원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을 연결해주는 서비스가 어떻게 보면 저희의 페르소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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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외에도 이제 골프를 치시는 분들을 보면 이제 뭐 사업적인 목적으로도 이제 하- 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이런 부분도 매칭이 가능한가요?
네. 네네. 네, 뭐 어떻게 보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유사한 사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
어, 저도 이제 지인들과 골프를 나가는 경우도 많지만 사실 지, 저도 이제 스타트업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좀 좋은 투자자를 만나서 투자를 받고 이런 과정이 뭐 단순히 어, 공개 아이알이나 이런 자리가 아니라 뭐 골프를 치면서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과정이 있다면 훨씬 어, 부드럽게 네트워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니즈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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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괜찮은 스타트업을 찾고 싶어하는 투자자들이나 저 같은 이제 초기에서 넘어가고 있는 성장을 하고 있는 스타트업들이 같이 그 골프 매칭을 통해서 라운딩을 돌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시너지가 있겠다라고 해서 그런 유형의 매칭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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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 화면에 나오는 이 급이 맞는 매칭이라는 이 어젠다로 지금 하고 계신데 저렇게 사람들을 매칭하고 이런 과정에서 뭐 별다른 문제점은 없으셨나요?
네. 네. 아, 좀 다행히게도 저희가 벌써 이 년 반 가까이 서비스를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예.
여태까지는 단 한 차례의 어떤 뭐 어떤 성적인 뭐 섹슈얼적인 이슈라든가 그 외 뭐 그 매너적인 문제들이 발생한 적은 없었습니다.
네. 네.
뭐 다행히도 뭐 아무래도 골프라는 게 매너 스포츠라는 인식이 있는 만큼 그런 뭐 다행히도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었지만 그에 반해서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저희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향, 향후에는 이제 정기 구독 모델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정기 구독료에다가 이런 그 소셜 어플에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그 금전적으로 보장할 수 있는 보험 상품을 개발해서 이 정기 구독료에다가 그 보험료를 녹여서 소비자들이 적어도 경제적으로 어, 어떤 보호를 받을 수 있게끔 예, 장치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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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그렇다면 현재 이 사업 진행 상황이 좀 궁금합니다.
네. 아, 예. 저희 뭐 최근에는 어, 어, 기관 투자 유치를 최근에 마무리를 지었고요.
네. 예.
어, 향후에는 좀 더 기술적인 부분들을 보완을 해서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퍼스널 인사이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네.
어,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제 어, 카톡에서 친구들과 대화를 많이 나누고 있는데 그런 대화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모아서 에이아이로 분석을 하게 되면 저에 대한 어떤 뭐 적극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뭐 성향에 대한 부분들을 단순히 정량, 어, 정성적인 부분이 아니라 어, 뭐 요즘에 뭐 엠비티아이라고도 하죠.
네. 네. 음. 네. 네.
뭐 그런 정성적인 부분이 아니라 뭐 정량화해서 이 사람의 적극성은 뭐 구십칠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수량 수치화해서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런 그 에이아이를 개발해서 매칭 알고리즘에 대한 어떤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쵸. 예. 음. 예. 네. 네. 네.
거기에 더해서 이제 에이알 기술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 라운드를 돌다가 현재는 뭐 캐디님께 어, 이 lie가 어떤지 이렇게 물어보곤 하는데 자신의 저희 앱을 켜서 그, 그 그린을 이렇게 비춰보면은 이 lie의 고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파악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해서 이 결과적으로는 골프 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저희가 모아서 이거를 그 파생적인 비즈니스로 확장시키는 데 그 목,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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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네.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일종의 뭐 골프 치는 사람들을 매칭해주는 그냥 그런 뭐 dating 앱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그 사람들 간의 데이터를 확보하시고 그걸 통해서 또 새로운 사업을 전개해 나가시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하고 계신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중고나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어떤 그 사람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이제 강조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정말로 자기가 뭘 원하는지를 이제 플랫폼이 파악을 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네. 음. 그쵸. 예.
과거에는 어떤 지인들에게 의존하고 오프라인에만 의존돼 있던 서비스들이다 보니까 이 사람에 대한 데이터를 얻기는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예. 예.
뭐 현재 뭐 다른 그, 그 스타트업들을 비롯해서 보면은 골프 인프라에 대한 그 서비스를 디지털화하겠다라는 플랫폼들은 굉장히 많지만 골프를 치는 사람들에 대한 데이터를 모으겠다라는 그, 그 비전을 갖고 있는 스타트업은 저희가 이제 최초이기도 하고 그런 비전을 가지고 성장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예. 어, 실제로 대표님 뵈니까 이 피지컬이 상당히 우수하셔서 좀 유에프씨 하신 줄 알았는데 원래 골프를 좀 치셨었나요?
<laughs> 아, 아, 아닙니다. 아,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골프 이 골프 피플을 출시하기 전까지만 해도 사실은 좀 더 이제 활동적인 스포츠를 좀 더 선호를 했었고 어떻게 보면 저도 마찬가지로 뭐 엠지인가요?
네. 예. 예.
<laughs> 엠지, 예, 좀 끝자락에 있다고 보고 있는데 아, 네, 그래, 좀 믿고 싶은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심이 별로 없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예. <laughs> 예, 그렇게 믿, 믿고 싶으신 거죠. 예. <laughs> 예. 예.
사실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이제 그 코로나 시국에서 이제 엠지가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되면서 저도 덩달아 뭐 그 골프를 접하게 됐고 저는 그때 당시에도 이미 그 앱 서비스로 사람들을 매칭해주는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런 골프 시장에서 그 나타나는 그 기회를 포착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음, 네. 예. 네. 음. 네. 예. 예.
어, 재밌는 점은 저는 지금까지도 굉장히 활동적인 스포츠를 도, 좋아하지만 어, 어떻게 보면 골프라는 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굉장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지금 가지고 있는 피지컬을 늘리는 것 역시도 이제 골프 드라이버 비거리를 <laughs> 늘리기 위한 네, 일종의 하나가 아닐까라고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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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아, 멋지시네요.
네. 아, 네.
<laughs> 그러면 이전에는 원래 dating 앱을 창업을 하셨다가 그거를 이제 너무 경쟁자도 많아지고 또 이제 시장 상황도 이제 안 좋아지다 보니까 네.
네.
골프로 이제 아예 박 피봇을 하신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제가 창업할 때 당시만 해도 아무래도 그 쿠팡이나 이런 어떤 트래픽, 이제 당근마켓이 사실 생기기도 전이었기 때문에 트래픽에 의존한 어떤 투자 유치를 통해서 볼륨을 키우는 그 전략이 씨이오들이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았고요.
네. 그쵸. 예. 네. 그쵸.
근데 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비에이를 졸업하면서도 사실 가장 염두를 했던 부분은 이제 외형을 늘리기보다는 이제 좀 더 실속 있는 기업을 만들어야겠다는 좀 목표가 컸어요.
네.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아이티 기업을 만들고는 싶지만 <clears throat> 이제 트래픽을 늘리기보다는 이제 실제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그 앱, 그 아이템을 생각을 했었고, 그 중에서 이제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 게임이라든가, 예, 소개팅 어플 같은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음. 네. 예. 그쵸. 음. 그 애초에 뭐 앱을 많이 개발을 하면 어, 앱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창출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많은 아이티 기업들이 이제 적자에 허덕이는데 대표님 말씀하신 이 실속이라는 거는 매출을 의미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그 데이트 앱이나 이렇게 사람을 매칭시켜주는 앱이 매출이 어느 정도 잘 나오나요?
어, 아무래도 매출 자체는 많이 나오는 게 사실이지만 어, 말씀하셨듯이 이제 경쟁사들이 워낙 많고 또 그 기술적인 배리어를 높이기가 쉽지 않은 예, 비즈니스 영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만큼 그 마케팅에 또는 비용에 들어가는 부분들이 많아서 사실상 영업이익을 내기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어, 사실 소개팅 앱뿐만 아니라 사람을 매칭해 준다는 관점에서는 이런 그 비즈니스가 어, 대동소이하거든요.
네네.
근데 그 와중에서 저희는 이제 골프라는 어, 섹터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제 저희 뭐 일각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반짝이라는 그런 시각도 있지만 사실 이걸 좀 더 깊게 스터디를 하, 하다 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이 어, 이 골프가 대중화되는 현상은 사실상 우리나라가 이제 선진국 반열에 올랐죠.
네. 그쵸. 네. 네.
예.
네.
이제 인당 그 지디피가 이제 삼만 불을 넘으면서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게 됐을 때 나타나게 되는 어떤 스-, 럭셔리 그 문화의 대중화 현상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예, 큰 흐름의 하나일 뿐인 거고요.
네. 음. 네. 네.
실제로 코로나가 완화된 올해 초만 해도 어, 여성, 특히나 여성 그 골퍼들의 드라이버 매출이 육십오 퍼센트나 전년 대비, 예, 육십오 퍼센트나 늘었을 정도로 어, 일각에서는 뭐 반짝하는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런 부분들은 수치가 반영되지 않은 약간 그 넘겨짚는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어. 예. 네. 음. 네.
어, 이런 골프 같이 럭셔리 문화가 대중화되는 현상은 이런 그 선진국화 되면서 겪게 되는 큰 흐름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럼 이제 골프 문화가 확산이 되면서 이 사업도 상당히 급격하게 성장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이 사업 초기 그리고 사업 성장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거치면서 이 골프피플의 이 성장 스토리가 좀 궁금합니다.
네네. 네. 아, 네. 그 처음에는 사실 그 저희도 워낙 그 작은 기업이고 마케팅 같은 곳에 어떤 투자를 할 만한 여력이 많지 않, 뭐, 뭐 많은 이제 초기 스타트업들이 겪는 비슷한 현상이겠지만 그랬기 때문에 저희도 사실은 좀 이성 간의 매칭을 강조를 해서 좀 더 여론몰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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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게 해서 좀 그 이득을 봤던 것도 사실입니다.
네.
그렇게 일 년 정도는 엠지를 타겟으로 해서 굉장히 좀 어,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게끔 트래픽을 높이는 과정을 겪었었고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구글 스토어에서 매출 순위 이백 위 안에 들 정도로 예, 성과를 거뒀던 것도 사실입니다.
어, 예.
하지만 이제 거기에서 사실 좀 더 안주를 했던 부분이 좀 이제 저희가 레슨 런을 많이 했던 부분이기도 한데 그게 그 어떤 확장성에 있어서 어, 소개팅 앱적인 한계를 넘지 못한다는 부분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위기가 또 기회가 될 수 있었던 부분은 저희가 거기서 이제 골프에 대한 어떤 본질이 무엇인가를 좀 더 깊게 연구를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엠지, 엠지 세대들이 원하는 초기 진입자들이 원하는 레슨에 대한 매칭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시니어들이 원했던 본인 그 비즈니스 자신과 급이 맞는 사람들과의 매칭에 대한 니즈를 파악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지금 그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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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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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네. 그러면 이 레슨에 대한 매칭은 내 주변에 있는 뭐 이 스크린 골프장 그리고 레슨장을 매칭해 주는 것으로 이제 이해가 되는데, 예.
아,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소비자 입장에서 보통 이제 운동을 시작할 때 이 가르치는 사람에 대한 또 평가도 되게 궁금한데 이런 정보는 또 약간 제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도 골프피플에서는 해소를 해주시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그 현재까지 같이 이제 레슨을 진행했던 프로들은 아무래도 어, 일반 그 실내 골프 연습장에서 그 운영을 하시던 분들이 아니라 이제 인스타그램을 본인이 계정을 좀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 영향력 있는 프로들을 이제 위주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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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무래도 저희는 어, 초기 프리미엄 서비스를 지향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프로들이 많이 들어왔었고 그 프로들이 겪고 있었던 가장 큰 문제점은 이제 그 본인들이 이제 무통장 입금을 받고 그리고 고객 응대를 하고 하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공수가 굉장히 많고 번거로웠다는 점이 있었어요.
예. 예. 음. 예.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골피 레슨 and pay 시스템이라고 해서 그런 과정들을 한눈에 그 확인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네. 음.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정산 수수료를 이제 저희가 받게 되는데요.
네.
거기에서 그 레슨을 받았던 분들이 피드백을 통해서 예컨대 뭐 오 점 만점에 뭐 사 점 이상인 분들은 수수료 뭐 최대 이십 퍼센트 중에서 뭐 이 퍼센트만 뭐 걷어간다든지 해서 차등 수수료를 적용을 해서 그 퀄리티 컨트롤을 자동화시키려고 하고 있고 그에 맞춰서 프로들은 더 많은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라도 보다 나은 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어, 에스에이에스, 아, 사스 시스템을 저희가 개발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음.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어, 그러면 이 매칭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자영업인데 어떻게 보면 이 자영업을 하기, 하기 위한 포스 시스템을 제공해 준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아, 네, 정확합니다. 그 저희가 그 만들어 놓고 보니 사실 이거 나의 어떤 그, 서-, 그 레슨을 판매한다는 건 결국엔 내 컨텐츠를 판다는 거잖아요.
네. 예.
그리고 내 컨텐츠를 판다는 건 결국엔 내 제품을 팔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은 사실 골프 시장에서 뭐 유명한 제품들이야 지금 없어서 못 판다고도 하지만 조금 그렇게까지 유명하지 않은 제품들은 재고가 굉장히 많이 예, 쌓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들을 네이버에 그 바로 노출해서 하자니 이미 가격 형성이 정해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폐쇄몰이나 자사몰에 대한 그 니즈가 굉장히 높은 것을 파악하고 있고요.
예. 네. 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본인이 그 컨텐츠를 올려서 판매할 수 있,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개발해 놨기 때문에 본인이 갖고 있는 재고 상품을 직접 올려서 팔 수 있는 서비스도 바로 당연히 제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현재도 그 골프공을 시장가 대비 거의 뭐 삼분의 일 가격으로 예, 살 수 있는 정도로 그 가볍게 지금 셀러 시장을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과정이고요.
어. 예. 네. 네.
뭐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고 <laughs> 예, 그 재고 상품을 빠르게 판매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예, 저희에게 바로 연락 주시면 아마 빠르게 상품을 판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네. 네네.
네.
음, 네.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 상당히 효용성이 높은 그런 플랫폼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골프 피플은 네. 이제 골프하는 사람들을 매칭해주는 서비스인데 어, 이런 앱들이 또 제가 찾아보니까 좀 몇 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경쟁사 대비 좀 골프 피플만의 이 강점이 있다면 뭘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결국에는 저희가 지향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부분이고, 커뮤니티를 형성해야지만 사람 간의 그 네트워킹이 많이 생기면서 나오게 되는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보다 그 고도화된 최적화된 맞춤 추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예. 네. 네.
그럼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서 이제 커뮤니티를 어떻게 형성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그 중고나라와 당근마켓이 가장 대표적인 사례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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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히려 그 niche하게 사람들을 엮어줬을 때, 나의 동네 사람들이라고 했을 때 뭐 나랑 좀 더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겼던 부분이 가장 주요했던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저희도 뭐 위치나 뭐 성별 이런 것들로 이미 테스트를 해, 해봤지만 사실 더 나아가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커리어, 그 자신의 직업군이나 그리고 골프를 치면서 갖고 있었던 어떤 자신의 성향들을 분석한 데이터를 가지고 나와 비슷하게 빠르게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을 엮어줄 수 있는 매칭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이거에 대한 그 만족도를 계속 높이는 과정이 그 고도화가 된다면 사람들이 아, 여기에 오면은 정말 나랑 골프 칠 수 있는 사람이 원래 내 지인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기회를 볼 수 있겠구나라는 그 기대감이 생길 거고, 그러면서 기존에 있던 고객들은 매칭에 대한 만족도, 그리고 잠재 고객들은 아, 이 플랫폼에 빨리 들어가고 싶다고 하는 기대감 같은 것들을 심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예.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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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런 동질성을 데이터를 통해서 빨리 전달할 수 있는 그 알고리즘을 고도화하는 것, 그게 저희의 어떤 차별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그렇다면 지금까지 창업을 하시고 이제 가장 뭐 힘들었던 순간도 있으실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좀 가장 어려웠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네. 어, 뭐, 뭐 정말 사실 뭐 셀 수도 없고 뭐 지금도 굉장히 예, 챌린지를 하는 과정인데요.
네. 예. 네.
뭐 한 골프피플이 출시를 이십 년 유월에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년도 말까지만 해도 사실 뭐 법인 계좌가 이제 다 말라서 <laughs> 예, 직원들 월급을 어떻게 줘야 되나, 그래서 뭐 제 뭐 카드 네, 론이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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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예, 거기까지 찾아볼 정도로 어려움이 있었는데, 사실 지나고 보면은 그 자금에 대한 문제들은 어떻게 보면 사업에서 뭐 초기에는 너무 큰 문제이기도 했지만 돌이켜보면은 넘어갈 수 있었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예. 어. 예. 예. 네.
그보다도 이제 지금 오히려 지금도 이제 어떻게 하면은 저희 고객들에게 어, 최선의 만족감을 줄 수 있을지, 그리고 잠재 고객들 역시도 어떻게 하면 우리 서비스에 대한 호기심을 가질 정도로 우리 비즈니스 모델을 섹시하게 만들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매번 고민하는 과정이 예, 늘 위기이고 <laughs> 예, 어려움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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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이 스타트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결국에는 이 자금난이 제일 중요한데 어, 지금 최근에 이제 뭐 투자 유치도 제가 성공적으로 이제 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네. 네, 네.
예, 저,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는데 향후 이제 지속적으로도 계속 이 투자 유치를 하실 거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요즘 또 투자 시장이 너무 얼어붙다 보니까 요즘 이 투자를 준비하려면 이런 부분에 좀 맞춰서 준비해야 된다라는 좀 팁이 좀 있을까요?
네. 어, 팁을 드리기에는 제가 아직은 너무 이제, 이제 성장하고 있는 초기 사업가인 것 같고요.
네. 네. 예.
그 요즘 느끼고 있는 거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 제가 사업 시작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때 당시만 해도 트래픽이 굉장히 중요한 예, 부분이었지만 지금은 트래픽을 넘어서 여기에서 정말 그 매출을 내고 더 나아가서 이제 영업이익까지 발생시킬 수 있는 기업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지금 토양이 그 만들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쵸. 예. 네.
그래서 어, 저희가 뭐 큰 규모는 아니었지만 초기부터 어, 모든 서비스를 무, 무료화하지 않고 좀 고직적으로 유료화를 유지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어, 아까 말씀드린 뭐 레슨이라든가 어떤 그 자사몰 셀러들이 직접 와서 그 판매를 하는 방식 등으로 해서 매출을 많이 늘어, 늘려나가는 것이 결국에는 투자 유치의 좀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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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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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두 번째로는 그런 플랫폼이 갖고 있는 어떤 브랜드로만 이겨낼 수 있는 이제 배리어, 그보다 더 나아가서는 이제 기술적인 역량들, 뭐 에이아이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퍼스널 인사이트를 그 정량적인 분석 데이터로 가져온다거나 하는 부분들을 고도화시키는 부분들, 그래서 뭐 저희가 최근에 기관 투자를 받기도 했지만 그걸 통해서 이제 팁스라고 하는 이제 정부 연구 과제를 이제 도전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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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예. 네.
그런 부분들 그 두 가지 측면, 비즈니스 모델적으로 영업이익을 발생을 시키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으로 고도화를 시키는 부분들, 두 가지가 아무래도 저희도 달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많은 스타트업들이 지금 같은 시기에 가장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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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말씀 주신 이 단순한 트래픽만으로는 요즘은 이제 투자 유치는 힘들고 이제 실질적으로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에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아, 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단순히 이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거에서 넘어서서 이제 뭐 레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계시는데 골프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이 한쪽으로만 치다 보니까 이 몸의 불균형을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요것에 대한 뭐 좀 대처 방안이나 뭐 매칭해주는 뭐 그런 서비스가 있나요?
네, 아, 그렇지 않아도 저희가 그 예전에 과거에 그 골프 레슨이라고 하면 정말 이제 내 스윙을 봐주는 되게 일차원적인 골프 레슨 그 자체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그 파생되는 시장이 굉장히 많아졌더라고요.
네. 예. 네. 예. 네.
뭐 대표적인 사례로는 이제 골프 필라테스나 골프 요가 같은 것들도 있고 이제 아, 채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뭐 봉 같은 걸 이제 가, 가지고서 하는 경우도 있고 꼭 그렇게 직접적으로 골프 스윙 자세를 놓고 교정을 해주는 건 아니지만 이제 골프라는 게 이제 기구를 사용하는 스포츠다 보니까 부상에 대한 위험도 굉장히 높고 이제 편측 운동이기 때문에 자세가 틀어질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교정해 줄 수 있는 이제 그 관련 이제 운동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아, 그 뭐 골프채를 잡고 하는 건가요? 음. 예. 예. 네. 그쵸. 예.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저희 플랫폼에서 이제 단순히 골프 레슨뿐만 아니라 이제 직간접적인 이제 골프 레, 필라테스라든가 요가 또는 피티까지도 저희 앱 내에서 그, 그 활동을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 관련돼서 뭐 필라테스나 요가나 이제 피티를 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시, 가지고 저희 플랫폼을 한번 봐주시면 정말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어, 마지막으로 이 대표님의 그리고 고, 골프피플의 이 계획이 좀 궁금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어, 골프가 사실 지금 많이 대중화가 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아직까지도 그 엠지를 비롯해서 특히 뭐 이제 갓 이제 이십 대가 되신 분들에게는 조금은 접근하기가 아직까지는 조금 더 어려운 그 스포츠인 게 예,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하지만 저도 이제 굉장히 그 이 비즈니스를 시작하면서 골프를 시작하면서 매력을 굉장히 그 많이 알게 됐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이제 뭐 박세리 키즈가 아니라 굉장히 그 넓은 영역의 생활 스포츠로서 골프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고, 이를 바탕으로 뭐 대한민국이 이미 골프에서 굉장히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지만 더 큰 골프 강국이 될 수 있게끔 과거에는 어떤 어 일부 엘리트와 럭셔리 계층만 하던 그 골프가 아니라 이제 골프 대중화의 시대를 열어가는 플랫폼으로서 어떤 어 도움을 어 저희가 조금이라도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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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골프피플이 실속도 있으면서 이 골프 업계에서도 계속 투자 유치를 받는 그런 강한 기업이 되길 앞으로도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예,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